조선 말기 인물로 손화중이 있다. 그는 전봉준, 김개남과 더불어 동학혁명의 3대 지도자로 꼽힌다. 1861년 전라북도 정읍의 부유한 집안 장남으로 태어난 그는 어려서부터 총명해 집안의 기대가 자못 컸다고 한다. 구척장신의 성품이 온화하고 신망이 두터운 손화중은 20세의 약관으로 동학에 입도하여 후에 무장의 대접주가 된다. 무장의 손화중포는 다른 지역에 비해 단단한 조직력과 큰 세력을 갖추고 있었는데 전봉준이 고부 봉기 후 본격적인 3월 기포를 위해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이 무장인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손화중은 전주 화약 이후 전라남도 나주로 내려가 폐정개혁을 지도하고 9월 기포 후에는 일본군의 배후 상륙에 대비 최경선과 같이 나주 인근에 주둔한다. 그리고 공주 우금치 전투와 태인 전투에서 동학군이 패전하자 그는 광주와 나주에서 최후의 항전을 벌인다. 하지만 동학혁명은 완전히 실패로 끝나고 그는 흥덕현 안현리 이씨 제실에 은신하다 이봉우의 밀고로 붙잡혀 일생을 마치게 된다.
손화중의 주 활동 무대인 고창에는 그와 인연이 있는 특별한 미륵불이 있는데요. 선운사 도솔암 마애불입니다. 국내 최대 마애불인 이 미륵불에는 오래전부터 전해오는 전설이 있죠. 미륵불 배꼽 부위에 봉인된 비기가 꺼내지는 날, 한양은 망하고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동학혁명이 일어나기 1년 전 손화중은 대나무 사다리를 만들어 이 비기를 꺼내고 맙니다. 이어 이 지역의 백성들은 들썩이기 시작하고 손화중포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죠.